이제 그 다음은 이제 스펠링 체크 기능이에요. 이제 이거는 아이패드에도 탑재된 기능인데 한번 볼까요? 이제 예를 들어서 메모를 열어서 여기서 제가 뭐 맘대로 뭐 하나 쳐보겠습니다. 아무거나 쳤죠? 그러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빨간 줄이 쳐지죠? 이제 빨간 줄을 더블 탭 하시면은 올려두기, 베껴두기, 붙이기 옵션에 그 다음에 대치가 있죠? 대치를 누르시면 star, stare, str. 저는 스타를 생각했으니까 스타를 누르면 스타로 이렇게 바뀌죠. 그러니까 뭐 워드나 뭐 그런 워드 프로세서의 그 스펠링 체크랑 기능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나가서요. 그 다음 이제 배경화면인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뒤에 배경화면 설정해놨죠. 이거를 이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가령 이제 보면은 설정에 들어가셔서 배경화면에 들어가시면, 왜냐 제가 이 방면을 하는 이유는 이제 사진 앱에서 배경화면 설정하면 버그 때문에 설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벚꽃들에 들어가서 제가 원하는 거 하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뭐 늘 하던 거 이렇게 한 다음에 설정을 누르면 이제 여기서 홈 화면으로 설정할지 화면 잠금으로 설정할지 아니면 둘 다 설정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뭐 홈 화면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홈 화면 설정이 됐고, 그 다음에 나가면은 홈 화면이 바뀌어져 있죠. 그럼 이제는 잠금 화면도 바꿔볼게요. 다시 설정 들어가셔서 이제 참고로 이제 보통 설정을 들어가면 아예 초기 화면에서 시작하는데 지금 이제 다시 배경화면 옵션을 불러온 건 이제 멀티태스킹 덕이죠. 이제 여기서 어디에 들어갈까요? 뭐 이걸 들어가서요. 어디 봅시다. 뭐 이 재밌는 사진을 뭐 해볼게요. 그 다음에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화면 잠금 설정을 누르시면은 사진 저장이 되고 나가서 껐다가 켜면은 이렇게 되죠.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그게 바로 이제 배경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로 포커스, 카메라의 새로운 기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들어가셔서 첫 번째는 이제 바로 이제 동영상의 tap to focus예요. 그리고 동영상 모드로 스위치를 하고 이제 이렇게 탭을 해서 초점을 맞추고 녹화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카메라의 5배 디지털 줌인데요. 탭하신 다음에 여기 밑에 슬라이더가 나타나시면은 이렇게 해서 확대가 가능하죠. 그럼 이제 괜찮은 마크로 사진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거의 문제는 그 디지털 줌이기 때문에 그 화상에 약간 그 화질 손상이 있는 거는 감안하셔야 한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다시 나가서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팟에 이제 모드, 예, 아이팟 앱의 새로운 기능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팟에서 열어서요. 나가서 이제 첫 번째 기능은 바로 이제 재생 목록을 iPhone 내에서 이제 <clears throat> 만들 수 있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 2010년 3월 재생 목록입니다. 뭐 다를 건 없어 보이죠. 하지만 위에 보시면 편집, 지우기, 삭제가 있죠. 일단 지우기는 재생 목록 지우기고요. 무섭죠? 그 다음에 편집을 보시면은 이렇게 옆에 원하는 곡을 삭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그 순서를 조정할 수도 있고, 심지어 곡을 더할 수도 있죠. 아이고, 곡을 이렇게 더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아이패드랑 기능이 똑같죠. 완료 일단 하고요. 이 삭제는 뭘까요? 재생 목록 삭제랑 재생 목록 지우기가 있는데 둘이 무슨 차이점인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바로 재생 목록을 추가할 수도 있어요. 뭐 운동 뭐 이래서 이름을 정한 다음에 이렇게 노래 추가가 가능하죠. 저는 그냥 취소하겠습니다. 저 취소가 된 건지 정말 추가되었네요. 그냥 여기서 지우죠. 아, 지우기는 그 재생 목록 안에 있는 노래를 죄다 지우는 거구나. 그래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저도 처음 알았네요. 그 다음은 이제 앨범에서 보면 아시는데, 뭐 아티스트에서 그러면 아무거나 하나 들어가서요. 아니, 아티스트가 아니구나. 앨범을 봐야 되는구나. 앨범에서 아무거나 하나 들어가서요. 예를 저는 Assassin's Creed 2 OST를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아이튠스 스토어의 인터페이스랑 상당히 비슷하게 바뀌었죠. 여기 위에 임의 재생이 있고요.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골라서 재생도 가능합니다. 저는 그냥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iPhone OS 4.0의 여러가지 신기능들 중 몇 가지를 뽑아서 보여드렸습니다. 그 iPhone OS 4의 모든 신기능들은 iappbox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